중국하고 미국 얘기를 했으니까 이 얘기를 좀 해야 됩니다. 일단은 중국이 이제 목숨을 걸고 있는 게 전기차잖아요. 한번 제가 톡방에도 올려드린 것 같은데 전 세계 이제 전기차 점유율 가장 높은 역시 테슬라입니다. 한 19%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17%로 거의 턱밑까지 쫓아온 아이가 비야디. 예. 전체적으로 보면 다 중국이 반입니다. 중국이 반이에요. 중국은 왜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에, 사실 중국이 신재생 에너지로 자기들의 필요 전력을 다 채울 수 없습니다. 다 채울 수는 없는데, 근데 어쨌든 신재생에 있어서 특히 태양광이나 배터리에 있어서 목숨을 거는 이유가 뭐겠냐. 이것도 신냉전하고 관련돼 있고 여기 답안지가 나와 있잖아요. 그 패권 국가로서 중국이 미국보다 결정적으로 불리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정학적인 건데요. 미국은 국경이 가장 길게 연결되어 있는 나라가 캐나다죠. 근데 캐나다는 친구잖아요. 캐나다하고 전쟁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럼 이제 밑으로는 이제 멕시코가 있는데, 근데 멕시코 이게 남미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아메리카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위에는 어차피 그리고 캐나다가 마음이 바뀌어서 공격을 하려도 할 수 없어요. 알래스카가 또 미국 거기 때문에 밀고 내려오면 여기서 뒤가 뚫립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캐나다 그럴 생각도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멕시코가 하려고 해도 멕시코 생각보다 엄청 산악지대거든요. 그 대형 군대가 이렇게 뚫고 갈 수가 없고, 그리고 남미하고 북미하고 연결되는 게 거기 파나마 운하가 있을 정도로 정말 가늘죠. 그러니까 남미에 뭐 엄청 대군이 있다 하더라도 해군으로 상륙하지 않은 이상은 요거 타고 못 올라가요. 쉽게 말해서 미국은 거대한 대륙이지만 거대한 섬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상륙하지 않은 이상은 미국 본토에다가 한다는 게 일단은 어려워요. 일단 지정학적으로 축복받는 거죠. 위아래 다 막혀 있고 앞뒤로는 다 바다입니다. 그것도 작은 바다도 아니고 태평양과 대서양이야. 오고 있는 거 다 보이죠. 그리고 이걸 넘어서 도하를 할 수 있는 군대는 또 유일하게 미군밖에 없어. 그러니까 어디 무슨 작전을 할 때 본토가 털릴 걱정을 안 해도 되는 유일한 패권 국가다. 근데 중국은 주변이 다 적이잖아요. <laughs> 가장 국경이 길게 있는 러시아하고도 뭐 같이 놀곤 있지만 그 둘이 서로를 믿지 않는다는 건 이제 다 잘 알고 있는 것이고, 물론 뭐 뒤쪽으로 뭐 수탄 이런 애들은 많지만 걔네들 크게 영향가 없고, 중요한 건 패권국이라면 해군인데 바닷가 앞으로는 중국은 심지어 대만 금문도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3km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닷가에 발을 담그면 바로 저기 그 앞에 있습니다. 대만은 가라앉지 않는 항공모함이죠. 앞에 괌, 사이판, 오키나와, 일본, 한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도 옛날 같은 관계가 아니죠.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중국은 사방이 적입니다. 사방이 적이라서 지금 이게 뭔가 나가서 뭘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요. 그리고 시진핑 밖으로 안 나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나갈 수가 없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대국이라고 하면 자급자족이 돼야 됩니다. 자급자족이 돼야 되는데 세계에서 가장 좋은 땅 1급지라고 하는. 그러니까 거기서는 이제 씨만 뿌리면 알아서 크는, 우리는 5급지래요. 5급지 밑으로는 없대. 그러니까 농사 난이도를 나누면 1급지부터 5급지가 있는데 우리나라 5급지죠. 뭐 안 봐도 비디오지 뭐. 우리 같이 척박한 데서 쌀로 밥 먹겠다고 하니까 얼마나 이 조상들이 고생을 했겠습니까? 세계에서 가장 좋은 땅이 1급지가 세계 두 군데가 있대요. 첫 번째 우크라이나. 그러니까 곡창지대 아닙니까? 그리고 미국의 중서부의 미시시피 그 근처에 그 넓은 평원이 거기가 최고의 땅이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걷어들여도 계속 나나 싶을 정도로 많이 난대요. 그러니까 뭐 우크라이나는 지금 전쟁하느라 못하고 있는 것 뿐이고. 그러니까 식량 자립도 미국은 생각보다 엄청난 농업 국가거든요. 그런데 뭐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유일한 문제가 요거였죠. 이게 뭐냐면 에너지 수출 수입 비율이에요. 미국이 계속 수입을 예전보다 중국보다 더 많이 수입을 하다가 이제는 수출로 바뀌었습니다. 에너지 자립이지. 러시아는 그냥 거대한 얼어붙은 주유소니까 가스나 기름 팔아서 먹고 사는 나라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미국은 이제 자기 나라 땅에서 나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에너지가 자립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미국은 지정학적으로도 완벽한 요새고 먹을 것도 충분하고 기름도 넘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중국이 어딜 봉쇄해가지고 미국을 말라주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밖에 있는 자기들이 말라 죽게 생겼어요. 안에서 농사에서 먹고 살고 기름으로 움직이면 돼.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정작 중국이 이렇잖아요. 그리고 유럽 보십시오. 이게 다 뭐겠습니까? 여기서 파는 게 여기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참 그렇죠. 러시아 가스가 싸긴 싼데 독발린 초콜릿이었던 거죠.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나니까 그죠. 그러니까 중국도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에너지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 중국은 제조업 역량으로 버티는데 제조업이 기름 없, 에너지 없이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이걸 다 수입해야 돼. 원유는 죽었다 깨어나도 중국이 뭘 할 수가 없어. 그렇다고 중동이 미국하고 척지고 중국하고만 딱 붙을 가능성은 거의 없죠. 그럼 화석연료는 안 되겠네. 그러면 적어도 신재생 에너지에서만큼은 주도를 하겠다라고 생각할 수, 그 중국의 입장에서 그게 가능하잖아요. 신재생 에너지 하면 뭐 일단은 뭐 배터리가 중요하고, 그래서 전기차 그렇게 목숨을 거는 겁니다. 돈을 남긴 생각이 없는 거잖아. 그리고 태양광. 중국의 그 국가 전략에서 에너지 자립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차라리 둘이 같이 늘어날 때는 너나 나나 했지만 <laughs> 셰일 혁명 이후로 쭉쭉쭉 빠지던 이게 더 내려가게 생겼잖아요. 지금 그 산유국 1위가 미국입니다. 사우디를 넘어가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건 더 내려가게 생겼다고. 그러면 중국도 줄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줄이려면 뭘 해야 되겠느냐. 전기차하고 태양광만큼은 신재생 에너지의 중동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은 태양광이나 전기차에 있어서는 이게 중국의 계획경제이기 때문에 시장경제의 가장 큰 맹점을 뚫을 수가 있어요. 시장경제는 간단합니다. 돈이 안 되면 못 하잖아.
그렇죠? 돈이 안 되는데 누가 하겠어요. 근데 계획경제는 당이 하라면 하는 거죠. 그럼 돈이 없는데요? 여러분, 당이 주면 되잖아. 당이 주면 되지. 미국도 물론 하지. 미국도 하죠. 미국도 보조금 주잖아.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지금 태양광 미국의 수입입니다. 미국에도 퍼스트 솔라 같은 태양광 업체들이 있는데 지금 곧 죽을 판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국산 안 쓰고 다 중국 쓰는데 지금 IRA 때문에 미국산 태양광 패널을 쓰면 보조금 요만큼 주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100달러면 이게 한 요만큼은 한 30달러 정도는 정부가 준다는 거야. 근데 중국 거를 쓰면은 품질은 별 차이가 없는데 보조금을 안 받아도 더 싸요. 그러니까 보조금보다 얘가 더 싸. 남기지 않는 전략으로 가는 거지. 전기차도 마찬가지고. 지금 배터리 LFP 같은 경우 배터리 가격을 막막 후려치고 있잖아요. 이게 뭐겠습니까? 뭐 테슬라는 모르겠는데 다른 전기차는 다 죽이겠다는 얘기잖아요. 다 죽여버리면 그때부터는 배터리하고 태양광 같은 거는 중국에 묶일 것이고, 그러니까 코가 깨이는 것이고, 그러면 오로지 미국만 바라보고 가진 못할 것이다. 이거 어떻게 보면 이제 납치 작전인 거죠. 납치 작전. 신재생 에너지 이렇게 가만 보면은 유럽이나 이런 데가 약간 소위 말하는 좌파들이나 이런 데서 화석연료에 대한 이게 뭐 항의가 심한 것도 약간 요즘은 공산주의가 안 먹히니까 이제 그 화석연료 뭐 사용 반대 뭐 이런 거룩한 프레임을 갖고 오는 것 같은데, 사실 뭐 결과 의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을 도와주는 게 되는 것이죠. 그럼 중국이 왜 그렇게 신재생 에너지 목숨 거는지 이해가 좀 되시죠? 그리고 제가 배터리에 대해서는 약간 조금 회의적인 게 말씀드렸잖아요. 태양광이 이렇게 합니다. 배터리 이렇게 안 할까요? 우리나라 배터리가 중국보다 당연히 좋죠. 가격도 더 비쌉니다. 그래서 보조금을 줘가지고 그 가격 차이를 줄여주려고 하는데도 보조금 안 받아도 중국산 배터리가 더 싸면, 전기차가 지금 안 팔리고 있는데 가격이라도 싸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제 특히 이제 중국이 밀고 있는 LFP 배터리 아저씨가 그렇게 싫어하는 <laughs> LFP 그 배터리 싼 거 앞에 장사 있나요? 중국이 이런 식으로 역마진을 아예 각오하고 물량 공세를 하면 마진이 종말돼 버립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이겨낼까요? 국가가 법을 제정해가지고 안보의 문제라고 법을 제정해줘가지고 보조금까지 이렇게 챙겨줘도 그래도 더 비싼데 엄청난 그 기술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중국이 빨리 따라온단 말이죠. 하하, 그럼 이러면 이런 데서는 그 디스플레이 작살나는 거 보십시오. 중국이 작정하고 따라오면 거기서 남을 수가 없습니다. 죽이려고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업에서는 돈이 남을 수가 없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원가에 팔아버리는 거죠. <laughs> 지금까지는 우리나라 배터리가 중국 거보다는 이제 기술 격차가 있어가지고 좀 버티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버틸지는 좀 걱정스럽고요. 그리고 중국의 최근에 가격을 인하시키는 속도가 엄청나고, 그래서 2차 전지에 대해서는 중요한 산업이긴 한데 조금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보고 있다라는 걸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